여기는 저의 친구의 월세 아파트인데요. 지난번 친구네 집은 인테리어도 좀 바꾸고 해서 모던하게 잘 꾸며진 집이었는데 이번 집은 15년 된 오래된 아파트니까 당연히 낡고 또 옛날에 많이 쓰던 어두운 칼라의 나무 칼라를 썼기 때문에 집이 산뜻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친구는 월세로 여기서 1년 내지 2년을 살 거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할 수는 없었어요. 공사 없이 여기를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 부탁을 하더라고요. 약간의 스타일링으로 어떻게 꾸며줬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꾸미기 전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형광등 조명이 아늑하지 않고 또 디자인들도 15년 전 평범한 것들이라서 방마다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디자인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기존의 조명을 떼어낸 자국은 공사하지 않고 메꿔야 했기 때문에 패브릭과 레이스를 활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거실에 이런 투박하고 무늬도 세련되지 않은 조명을 그대로 둘 수는 없죠. 과감하게 떼어내고 요즘 트렌드인 디자인 조명으로 교체했습니다. 여기 메꾸는 것도 심사숙고한 끝에 광목과 거즈 원단을 이중으로 사용해서 메꿈과 동시에 장식이 되도록 완성했습니다. 침실은 크지 않았기 때문에 킹사이즈 침대를 넣고 나서 공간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텔레비전 다이는 필요했기 때문에 이케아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캐비넷 형태의 다이를 구입했습니다. 물론 조립비를 내고 조립을 부탁할 수도 있었지만 저희 둘이 스스로 하기로 했습니다. 침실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사이드 테이블은 이케아의 작은 의자로 대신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의자가 모자라면 이 사이드 테이블을 의자로 대신 사용하라고 이렇게 코디를 해줬습니다.
거실에 놓을 테이블과 주방의 아일랜드는 자작나무로 제작을 했습니다. 보통은 거실에 소파를 두고 주방에 4인이나 6인 식탁을 두잖아요. 일단 저는 긴 테이블을 좋아하고 쓰임새가 많아서 소파 대신 거실에 긴 테이블을 두자고 권했습니다. 대신 주방에는 아일랜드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아일랜드는 기능적으로 쓰임새도 많지만 전체적으로 칙칙한 주방 가구를 가려줘서 밝은 분위기로 바꿔줄 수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나무 수납장이 어둡고 올드한 느낌을 주는데요. 여기에 이 투박하고 큰 손잡이가 20개 넘게 달려 있으니까 너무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투박한 도어 손잡이를 작은 사이즈로 모두 바꿔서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었습니다. 안방의 커튼, 거실 커튼, 작은 방 커튼 모두 동대문 가서 열심히 골라서 주문하고 레일 설치, 커튼 거는 거 모두 제가 직접 했고요. 거실과 연결된 작은 방인데요. 사이에 있는 유리문을 떼어내서 넓어 보이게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거실에는 소파를 두지 않고 큰 테이블을 설치했기 때문에 작은 거실을 이곳에 꾸몄습니다. 그렇지만 사이즈가 작은 방이기 때문에 쿠션형의 스툴로 꾸몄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렇게 공사를 하지 않고 간단한 가구와 소품 등만으로도 충분히 집안의 분위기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내 집이라면 공사를 과감하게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월세로 오래 살아도 2년 이상 잘 안 살게 되잖아요. 그럴 때 공사를 하는 거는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로 스타일링을 해주면 분위기도 있고 또 기능적으로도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